안녕하세요. 장갑낀 맥가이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보시다시피 공압 솔레노이드 밸브, 솔레노이드 밸브에 대해서, 다양한 솔레노이드 밸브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 회로를 좀 짜고, 또 하나는 어떤 상황에서 써야 되는지, 사용 여부에 따라 실린더의 뭐 종류에 따라 틀릴 수도 있고, 솔레노이드의 밸브에 따라 틀릴 수도 있고, 또는 사용 목적에 따라서 선택을 해야 되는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솔레노이드 밸브를 뭐 전부는 아니지만 일단은 보이는 것대로 뭐 다 이제 끌어왔어요. 끌어와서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상황에 따라 사용하는 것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완벽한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다소 이렇게 조금 미흡한 점도 있을 거예요. 미흡한 점도 있을 테니까 일단 미흡한 점은 좀 감안하시고 아주 전문적인 뭘 이렇게 제작한다던가 그럴 때는 좀 주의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는 저는 이제 공압이죠. 에어를 이용하는 공압 솔레노이드를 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사실은 공압으로 되어 있는 거는 이렇게 솔레노이드 밸브에 보면 이런 게 그림이 있어요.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 쉽지 않은 그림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이런 반대로 그릴 수도 있고, 이렇게. 그래서 좀 복잡해요. 복잡해 가지고 저는 요거를 복잡하지 않게 설명을 좀 단순하게 좀 해보려고 합니다. 단순하게. 일단 단순하게 솔이라 그럴게요. 솔. 자, 이 밸브는 공압 같은 경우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인데 일단은 종류가 꽤 많죠. DC용도 있고, 이제 전원이죠. 전원. 전기적으로 볼 때 DC용과 AC용이 있어요. 그죠? 또 AC용으로 나가다 보면 110V와 220V가 있겠죠. 이거는 즉 코일에 얘기하는 코일, 일명 코일이라고 해서 전기적 신호를 주는 코일, 마찬가지입니다. DC도 마찬가지죠. DC 같은 경우 DC 24V용이 있어요. 일반적인 예입니다. 또 하나는 DC 12V용이 있어요. 전기적으로 볼 때는, 그러니까 전기적인 파일럿 코일이라 그러죠. 우리 보통 설명을 잠깐 드리자 그러면 이렇게 파일럿 코일이 이렇게 있어서 전기적인 이거 같은 24V짜리인데 24V 전기를 인가되면은 속에 있는 그 스프링이란 막대기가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면서 실린더 왜 A, 우리가 흔히 그래서 A로 에어를 내보낼 때도 있고 B로 에어를 내보낼 때도 있어요. 근데 파일럿 코일에 대해서 가지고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고, 또 하나 이제 전기가 아닌 방식에 대해서 또 다른 방식이 있겠죠. 단동형이 있고 복동형이 있어요. 복동. 제가 이제 에어로 동작되는 솔레노이드 밸브로 그리려고 그러면 좀 복잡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일단 단순하게 이렇게 유압식으로 그릴게요. 좀 똑같으니까 거의 똑같은데, 유압하고 공압의 차이는, 유압 같은 경우는 탱크, T, 탱크가 있어요. 탱크가 있고, 왜냐면은 기름은 다시 리턴돼서 탱크로 보내줘야 되니까. 근데 공압 같은 경우는 T가 없어요. R이 있지. R. 리턴돼서 돌아가는 것보다는 여기에 이제 그 소음기를 달아서 사용할 수 있는 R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게 좀 다를 뿐이지, 다른 거는 기름을 이용하느냐 공기를 이용하느냐, 요게 다른 점이죠. 파일럿 코일이 있고, 일반적으로 볼 때는 이렇게 단동 같은 경우는 스프링이 있어요. 뒤쪽에 스프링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요 회로도 요 화살표도 다르게 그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에어가 들어가는 P 라인이 있고 여기 R이 있을 수 있는 거죠. R이. 그래서 이렇게 보면 내가 에어 실린더를 동작을 시켜야 돼. 그러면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단동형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단동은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고, 복동 같은 경우는 복동이라고 그러죠. 복동. 복동 같은 경우는 쉽게 얘기해서 또 이렇게 그려야겠네. 똑같습니다. 요걸 그리는 건 똑같아. 근데 파일럿 코일이 양쪽에 있는 거죠. 양쪽에 코일이 뭐 Y1과 Y2, 그래서 양쪽에 있어서 신호를 다르게 줘야 돼요. A 전진을 할 때는 이거 같은 경우 후진을 하고 있으니까 전진할 때는 Y1에 줘야 되는 것이고, 후진할 때는 Y2에 줘야 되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자세히 보시면 스프링이 없어요. 옆쪽에 원래 이 코일이라는 곳에 보통 보면은 만약에 스프링이 장착되어 있거나 스프링이 장착되어 있지 않는 이런 형태가 있어요. 자기 유지를 시켜주는 거죠. 스프링이 없으면 펄스 신호에도, 펄스 짧은 신호에도 계속 그걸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유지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조금 쉽지 않은 회로, 공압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도 있고, 유압도 마찬가지고 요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요건 이제 유압식으로 그리는 건데, 이렇게 돼서 에어가 들어왔을 때도 가만히 있다가 Y1과 Y2 했을 때 스프링이 있어요. Y1에 전기를 인가하면 요렇게 하면서 전진을 했다가 전기적인 신호를 끊으면 그 위치에 그대로 쓰는 그런 방식의 복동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공압이든 유압이든 포트가 몇 개냐, 즉 포트 P, 포트 홀이 홀, 우리가 연결하는 홀이 몇 개냐에 따라서 4포트, 5, 뭐 5포트, 뭐 3포트, 2포트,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포트에 따라서 나누기도 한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 가지 솔레노이드 밸브를 가지고 동작을 시키고 회로를 잠깐 짜서 동작을 시키고 어떤 경우에 쓰는지 이것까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쉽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해서 한번 알아보고 이걸 가지고 회로도 한번 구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을 하나하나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전기를 잠깐 연결해서 한번 동작을 한번 해봤는데, 요거 같은 경우 우리가 이제 그랬죠. 아까 이제 포트가 있다는 거죠. 포트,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이제 4포트, 4포트, 뭐 4포트 3way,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해요. 4포트 3way 아니면은 포트가 4개냐 3개냐 2개냐 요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 요거 제가 가지고 있는 요걸 보면 3포트예요. 포트가 여기 보시면 포트가 홀이라는 거죠. 뭘 꽂을 수 있는 것이 있는 것을 구멍이 뚫려 있는 그 자체가 포트라 그래요. 그럼 하나, 둘, 세 개가 있는데 거기 보시면 공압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뭐 에어가 들어오는 쪽을 P라고도 얘기하고 또는 1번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또 동작되는 데는 뭐 에어가 나간다던가 그러면 2번이라고도 얘기하고 참, 안 보이네. 2번이라고도 얘기하고 A나 또는 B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지막에 뭐 3번은 뭐 3번이라고도 하고 뭐 여기는 뭐 이상한 T라고도 써놨네. T, 아, T가 아니라 R, R 유압이 아니니까 R 이렇게 써놨어요. 그러면 지금 에어가 P로 들어와서 가만히 있다가 전기적인 신호를 주면 A라는 쪽으로 해서 에어가 나온다는 소리죠. 이거 같은 경우는 포트가 3개면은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어떤 경우에 쓰냐면은 전에 한번 설명을 잠깐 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실린더 자체가 어차피 공압이라는 자체는 에어 실린더를 동작시키기 위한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속에 에어 실린더 속에 스프링이 장착돼 있어. 이렇게 스프링이 장착돼 있으면 포트가 이쪽에 A라는 포트에 에어만 넣어주면 피스톤에서 로드가 전진을 하겠죠. 이후에 에어를 끄게 되면 이 속에 있는 에어는 이 포트로, A 포트로 빠져나오면서 리턴을 하게 되는 거예요. 굉장히 단순한 거죠. 단순한. 요 같은 경우는 전기적인 회로를 해서 자기 유지를 시키는 경우도 있지만, 시켜서 동작도 시킬 수도 있고, 기본적으로 발판 스위치 같은 걸 이용해서 잠깐 잠깐 누르는 요런 과정에 쓸 수도 있는 거죠. 누르는 동안만 동작을 할 수 있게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적인 걸로 본다 그러면, 회로를 잠깐 그린다 그러면 여기다 스위치를 하나 달고 여기에 이제 바로 솔을 동작시키는 거죠. 솔에서 이렇게 되면 솔에서 우리가 이제 에어 실린더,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이제 잘 만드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이렇게 만들잖아요. 이렇게. 에어 실린더가 내려왔다 올라갔다 밟는 동안만, 여기가 이제 P가 되고 N이 된다고 치면, 이렇게 푸시 버튼 1번만 누를 때만 동작하고 올라가는 그런 동작에 쓸 수 있습니다. 누르고 있는 동안만 동작을 하겠죠.
자, 그럼 누르고 있는 동안이라는 것을 설명을 드리자면, 요렇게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속에 스프링이 장착이 돼 있어요. 속에 스프링이 장착돼 있어 잡아 끌었다가 놓으면은 그냥 들어가잖아요. 그럴 때 전기적인 신호를 줘서 전기적인 신호만 줄 때만 동작을 하고 뒤로 빠지잖아요. 이럴 때 쓴다는 거죠. 여기 보면 전기적인 신호가 들어갑니다. 솔 밸브에 전기적인 신호가 들어가서 전진, 자동으로 후진. 전기적인 신호를 끊으면 자동으로 후진. 3포트 2way, 3포트 2way라는 솔레노이드 밸브입니다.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은 그런 회로일 수도 있고, 이거 가지고 자기 유지를 시킨다 그러면, 자기 유지를 해서 동작을 시킨다 그러면 뭐 이렇게 그려도 되겠죠. 뭐 그냥 delay가 하나 있어야 돼요. X1에 delay가 하나 있고 자기 유지를 시킵니다. 자기 유지를 시키고 이때 자기 유지된 delay를 통해서 솔을 동작시키면 간단하죠. 근데 이제 꺼줘야 된다는 PB1과 PB2라 그러면 off를 시키는 이런 스위치가 있어야 된다. 이런 다소 불편한 점이 있으니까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솔 밸브에다가 이제 전기적인 신호를 줘서 사용하는 그런 경우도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하나에서 짜볼 수 있는 3포트 2way짜리 솔 밸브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이거 좀 특수하다고 할 수 있는 솔레노이드 밸브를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공압이니까 이제 5포트겠죠. 5포트 3way. 5포트 3way라 그래서 좀 쉽게 유압으로 쉽게 그릴게요. 그림이. 자, 방이 3개야 이렇게. 여기는 막혀 있어. 리턴은 그리지 않습니다. 여기 P가 있고 뭐 리턴이 있다고 치죠. 자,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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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링이 있습니다. 양쪽에 Y1, Y2라 그렇게 공압 실린더.
자, 그러면 지금 전진을 해야 되겠어요. 전진을 하려고 그러면 Y1에다 전기적인 신호를 주겠죠. 그러면 요 대각선에 있는 화살표가 가운데로 오면서 전진을 합니다. 전진을 하는데 전기적인 신호만 들어갈 때만 일로 오는 거죠. 즉 전진을 하다가도, 자, 전진을 하다가도 위치가 되면 씁니다. 그냥 전기적인 신호를 줄 때만 동작을 한다는 거죠. 전기적인 신호만 줄 때 동작을 하는 것이다. 그래서 요거는 5포트 공압이니까 5포트 3way, 3way인데 자기유지가 되는 거죠. 어찌 이렇게 리턴 될 때도 누를 때만, 이것도 전진. 다양한 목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솔레노이드 밸브입니다. 3위치. 이거는 전기적인 회로는 제일 마지막 시간에 원하는 위치에서 딱 쓸 수 있게 하는 그런 걸로 한번 만들어 볼 때, 전기적인 회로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좀 특별하기 때문에, 특별할 수도 있고 뭐 가장 흔하지는 않지만 어디서나 구할 수 있는 그런 솔레노이드 밸브입니다. 자, 마지막은 거의 모양은 똑같다고 볼 수 있는 건데, 제가 요걸 가지고 이제 개조를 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자, 요거는 5포트 3way였잖아요. 저는 이제 마지막은 2포트, 그러니까 4포트죠. 포트는 4포트인데 2way, 2way. 복동이죠. 복동. 근데 자세히 보시면 Y1, Y2 요 자리에 원래 스프링이 장착이 돼 있잖아요. 근데 얘는 스프링이 없다라는 거예요. 스프링이 없다. 스프링이 없다라는 것은 즉 P가 들어오고 리턴 R이 있을 때 전기적인 신호를 주면 계속 그걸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Y1에 주면은 화살표가 가운데로 와서 전진을 계속 유지하고 전기를 끊어도 스풀은 돌아오지 않는다. 즉 계속 유지한다. Y1을 줬을 때 전진하고 있다가 후진을 하고 싶은 Y2의 신호를 주면 다시 돌아와서 이렇게 스풀이 돌아와서 후진을 한다는 거죠. 굉장히 그러니까 펄스 신호에 의해서 잠깐의 신호에 의해서 계속 계속 유지한다. 4포트 2way, 4포트 2way의 솔레노이드 밸브이다. 요게 공유압 기능사 시험에 다 이걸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걸로 되어 있는 솔레노이드 밸브를 씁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동작 실험을 한번 해보면 이렇게 설치를 해놨어요. 놓고 전기적인 신호를 먼저 주면 계속 하는 거죠. 전기를 끊으면 반대쪽에다 주면 계속 해를 주지. 그죠? 전기적인 신호도 지금 보시면 여기에 잠깐 들어왔다 꺼집니다. 그죠? 요렇게 저는 요 그림도 이렇게 살짝 그려놨는데, 살짝 표시를 해놨는데, 공유압 때문에 이거 같은 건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였는데 하나 분해를 해서 속에 있는 스프링을 뺐어요. 스프링을 빼버렸더니 이렇게 자기유지가 되는 솔레노이드 밸브를 장착하게 됐습니다. 솔레노이드 밸브는 전에 한번 했던 것처럼 이렇게 큰 AC용도 있고, 뭐 AC용 중에서도 조금 작은 것도 있을 수 있고, DC용은 굉장히 다양한 게 있으며, 포트가 뭐 2포트부터 3포트, 4포트, 5포트, 또 그 위치가 2위치, 3위치, 이렇게 뭐 4포트 3way, 4포트 2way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솔레노이드 밸브가 있으니까 설계하시는 그 것에 따라서 프레스라던가 뭐 타공이라던가 아니면은 뭔가 압입을 해서 눌러주는다던가 아니면 어느 위치에서 제품을 눌러주고 있어야 된다던가 그럴 때 다양하게 선택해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공압 솔레노이드 밸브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장갑낀 맥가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